오늘 영만팀이 찾은 곳은 데이트 카페. 이곳은 과연 뭘 하는 곳이며 들어가면 어떤 데이트를 하는 것인지 저희가 직접 나서 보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 되나요?
아, 네.
네네.
와보신 적 있으신가요?
어, 아니요.
처음 와보세요?
네네.
네, 시간이랑 가격이랑 이렇게
메뉴판에 나와 있는 가격은 30분에 6만원, 1시간에 12만원으로 금액이 상당히 센 편이었는데요.
잠깐 쉬고 계시면 안 해드릴게요. 아, 네.
여기 있으면 되나요?
아, 네, 여기서 기다리세요. 네.
그렇게 1평 정도 되는 작은 방 안으로 저희를 인도해 주셨는데요. 그곳에는 물티슈와 작은 침대 하나만 덩그러니 놓여져 있었습니다. 그렇게 10분 정도 시간이 흐르니 20대로 추정되는 한 여성분이 문을 열고 들어오셨는데요. 아,
안녕하세요.
저희 처음 와가지고.
네.
네네.
오늘은 좀 쉬시는 날인가요?
네네.
아, 주말이구나.
네, 주말이고 해가지고. 들어오자마자 능숙하게 말을 걸기 시작하는 여성분. 우리는 좀 더 자세히 이곳이 어떤 곳인지 알아보기 위해 질문을 던져보았는데요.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?
스물여섯.
아, 스물여섯. 근데 데이트 카페잖아요. 그러면은 뭐 어떤 데이트 하는 거예요?
기본 수위는 가벼운 터치랑 입맞춤?
네. 아,
그 데이트 카페라 돼 있어가지고 안에서 막 뭐 영화도 보고 막 데이트 있잖아요.
그런, 그런, 그런,
음, 네.
그걸 생각해가지고
네.
영화는, 네. 아, 뭐 휴대폰으로 틀면 볼 수야 있죠?
아, 아,
근데 여기는 영화 볼 수 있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
게임이나 뭐 이런 거는
휴대폰으로 하면 할 수 있는 그냥?
아, 이게, 아,
음, 따로 구비된 건 없어요, 그런 게.
그럼 도대체 이곳에선 뭘 해야 하는 걸까? 좀 더 직접적으로 뭘 해야 하는지 여쭤보았는데요.
자다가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.
아,
그거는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. 와서 뭘 하는지.
음,
좀 오래 있는다고 밥도 시켜 먹는 사람들도 있고.
아, 같이 밥도 먹어요.
음.
아,
하면 다 할 수 있는 것들.
네네.
따로 여기 구비는 안 돼 있는데, 같이 있는 아가씨가 오케이 하면, 난 같이 영화 보고 싶지 않아.
아, 네.
그럼 뭐 아가씨 바꿔오면 되는 거고.
음,
그거인 것 같아요. 얼른 빨리 친구를 만드셔야겠다.
네, 제 친구가 없어서 어, 여기서 막 술도 먹고 하나요?
술은 안 돼요, 여기가.
아.
술을 먹고 오는 거는 보는 아- 아가씨들이 있는데 여기 안에서 술 마시는 거는 안 된대.
네네네. 네. 네. 아.
어, 음료수는 음료수도 그럼 사와야 되는 거예요?
가게에 있는 거는 아이스티랑 카누랑 믹스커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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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그것도 이제 카페처럼 결제하고
아니요, 그거는 갖다 드릴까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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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콜라를 좋아해가지고
네.
그냥 아이스티, 믹스커피, 카누 세 가지.
아. 음.
그래서 여기는 뭐가 구비된 건 뭐 거의 제로라고 봐야죠. 없다고.
음.
그럼 언제부터 일하신 거예요, 여기서?
저는 여섯 달 된 것 같아요.
6 달.
네.
아.
같이 뭐 나가고 이런 것도 돼요?
그거는 뭐 아가씨가 오케이 하면
아.
그런 건 얼마예요? 같이 나가가지고 데이트하고
이런 거.
모르겠어요. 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.
아.
근데 그건 또 딱히 정해진 금액이 없을 거예요, 아마.
아.
가능한 분들도 계시고, 싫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.
네네네. 음.
저는 30분만 결제를 해서 그런지 대답이 뭔가 성의가 없어 보였는데요. 들어오면은 그러면 대화하고 스킨십하고 뭐 입맞춤 정도라고 하셨잖아요. 그럼 그 위로 막 수위는 아예 돈 내도 안 되는 거예요, 그럼?
그것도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긴 한데, 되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요?
네네.
아, 그것도 사람마다 그냥 다른 거네요, 그럼.
네. 그냥 그 기본 수위는 정해져 있는데,
네네.
그 다른 것들은 할 사람은 뭐든 다 하지 않을까 싶어요.
네네. 음.
이제 밖에서는 모를 거니까.
아.
여기 안에서 뭘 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, 밖에서.
네네네.
고민거리를 들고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.
음. 아 고민거리요?
네, 여기는 한 번 보고 안 볼 수 있는 사람들이니까.
어. 네네.
고민거리는, 고- 고민거리 보면 다 여자 얘기여가지고.
음.
보통 다 젊은 사람 오겠네요, 그럼.
아니, 3, 40대가 제일 많아요.
아 30-40 대요.
네. 그분들도 내가 와이프 말고 여자가 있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?
네네. 아.
그런 얘기도 하고.
그럼 여기는요, 다음에 제가 오면 약간 좀 친구 만나러 온다 이런 생각으로 오면 되는 건가요?
어, 아니 뭐 그냥
네.
생각하기 나름이죠. 뭐 친구 만나러 온다 생각하고 되고 나 너무 외롭다고 하면 여자친구 만나러 온다 생각해도 되고
네. 음.
간혹 진짜 할아버지들도 오시고.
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도중 시간이 다 되었다는 벨이 울렸는데요.
할아버지들은 왜 아.
아, 이러면 끝난 거예요?
아.
조심히 가고 좋은 하루 보내요.
아 네. 네.
30분에 6만원, 1시간에 12만원인 이곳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저희 영만팀이 가봤으면 하는 곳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